와, 냄새 맡아보면 소나무 향이 쫙 느껴집니다. 여기는 참고로 경기도 평택항이에요. 경기도 평택항에서 근저리는 다 됩니다. 그리고 저희랑 가장 잘 맞는 거죠. 저희가 2년 전에 굉장히 많이 크게 했었어요. 뭐냐면 펠렛입니다. 펠렛. 저희가 올해부터 겨울에 펠렛을 다시 지원해 드리는데요. 원래 네이처스가 있었죠. 크게 펠렛 시장을 크게 보면 호주 밑에 뉴질랜드 있어요. 거기가 가장 크게 거기가 있고 지금 러시아가 있는데 러시아에서 오는 품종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뉴질랜드 가다 올 겨울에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현재 이 톤으로 1톤으로 되어 있는데 전국 최저가로 제가 진행을 해 드릴 거예요. 가장 싼 금액으로 진행해 드릴 거고 여기 와서 직접 싣고 가셔도 되고요. 요거는 러시아산입니다. 러시아 건데 겉 있잖아요. 겉 껍질들은 다 벗겨내고 안에 있는 것만 해서 막 품질이 굉장히 좋아요. 원자력 발전소에 납품 대기하고 있었던 건데 이렇게 있고, 와, 여기 지금 이만큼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있어서 하나 제가 여기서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아, 됐네. 요걸로. 와, 현님, 이거는 올 겨울에 제가 진짜 가장 진행하려고 하는 건데 요거 보십시오. 이렇게. 와, 이거 냄새 맡아보면 알아요. 자, 천천히 보세요. 이렇게 보고, 잠깐만요. 와, 냄새 맡아보면 소나무 향이 쫙 느껴집니다. 정말로 품질이, 와우, 품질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고민 고민 하다가 전원주택, 저희 회원님들이 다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펠렛을 재작년에 저희가 한 3년 넘게 계속 해왔어요. 전국, 여기는 참고로 경기도 평택항이에요. 경기도 평택항에서 근저리는 다 됩니다. 그리고 멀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운송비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멀면 금액이 그렇게 경쟁력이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경기도 평택이기 때문에 평택, 수원, 뭐 충청남북도, 이쪽 경기 남북도, 경기 남부 이쪽까지는 저희가 최저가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이 러시아산 이거는, 와, 여기 안에도 여기 사진도 보시면은 정말 냄새 보여드려서 너무 한이에요. 이 냄새만 맡아도 저희가 펠렛을 너무 많이 해왔잖아요. 오랫동안 해왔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냄새만 맡고 색깔만 봐도 대충 감을 잡는데, 와, 대박이에요. 소나무 냄새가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아마 이거 태우셔도 아마 향기는 아니겠지만 연료로는 최고 좋은 게 러시아산이 굉장히 좋게 쳐주니까 침엽수 중에 소나무 같은 거 다 벗겨내고 발열, 열량이 높은 것만 위주로 해서 만들어 오고, 원래는 벌크라고 1톤에 담아서 들어오는 거를 다 포장을 합니다. 비닐 포장을 이렇게 해요. 요건 나중에 제가 영상을 한번 더 해드릴게요. 포장하고 있는 걸. 소포장을 지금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국내에서. 벌크로 먼저 들어온 다음에 이게 동해로 들어와요. <laughs> 동해에서 여기 평택항까지 와서 평택항에서 또 소포장을 해서 이렇게 납품 대기하고 있는 게 이항이고, 현재 1톤 단위로 물량을 빼가시면 되고, 가격은 사무실로 전화하시면 최저가 지원해 드릴 거고요. 혹여나 지방에서 딜러 하시고 싶은 분들, 지방에서 물건 갖다 파실 분들은 따로 조금 설정을 해 드려 볼게요. 왜냐면 이게 운송비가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그 지역을 벗어나기가 힘들거든요. 그 지역을 벗어날 때는 무조건 큰 차로 가야 돼요. 막 20 몇 개, 40 몇 개씩 싣고 가서 거기서 해야지, 한두 개 갖고 가서는 운송비가 안 납니다. 그렇게 해서 와, 너무 좋아. 이게 저희 자회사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큰 물류단지 자회사에서 이게 직접 수입을 해서 진행을 한 거라서 뭐 저를 믿고 품질을 믿어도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포장 단위로 하는 것까지 한번 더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당겨요. 그러면 휘어지는 쪽이 있잖아요. 채가 이쪽 채가 이쪽으로 확 휘어서 오잖아요. 소프트하다는 거예요. 약간 가죽 그립을 끼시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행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요즘 정말 유명한 파크골프 채지요. 요즘 특히 제가 기분이 좋은 게 골프 있잖아요. 저는 골프 지인들이 많으니까 골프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칭찬을 진짜 많이 합니다. 처음 쳐서 언더 14 언더도 치고요. 골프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저희 파크골프채를 정말 좋아해요. 이유는 뭐 모르겠습니다. 많이 유행하는데, 현 골프채는 좋은 건 어떻게 하면 한 손으로 치면 골프채 판단하기가 되게 좋아요. 나중에 해보시면 압니다. 한 손으로 골프채를, 이건 저희가 공 맞추는 거 혼자 연습 많이 하는데요. 한 손으로 이렇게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 요걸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회원님들이 많이 하는 미즈노예요. 미즈노 중저급 모델이죠. 요게 여기서 샤프트 측정을 잠깐 해드리면 요 힘이, 이건 상대성을 체크하는 거예요. 지금 6200 보시면은 6000, 6300 요 정도 나오는 거예요. 이 샤프트 강도가. 요게 그럼 여기다가 제가 써놓을게요. 밑에를 회원님들 진짜 채 연구를 많이 하죠. 이게 이제 저희가 새로운 채예요. 새로운 채는 샤프트부터 틀려요. 여기가 보면 생김새가, 예를 들어서 미즈노다 그러면 요거는 카본을 안 만 거라서 이렇게 통 색깔이 이러잖아요. 근데 얘는 색깔이 여기가 축이라고 합니다. 이거 말아진 거를. 4200, 여기서 이제 또 줄어드는 겁니다. 여기서 계속 줄여온 거예요. 제가 가장 좋은 세팅 값을 찾느냐고.